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요, 이렇게 만들어본 뉴진스 포카 보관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전 뉴진스로 했지만 지금은 한번 투바투 걸로 해볼 거예요.
Oh yeah.
네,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에는 포카가 들어있어요. 자, 보면 뒷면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일단 먼저 잘라야 되는데요. 이 가위를 좀 이렇게 이 정도로 하면 되겠어요. 네, 이 정도로 하고 반을 접어줘요. 똑바로 접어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여기에다가 좀 남은 부분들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잘라주면 종이는 일단 완성이에요. 자, 일단 안에 있는 넣어야 되니까 이 종이를 한 번 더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요거 잠깐 핀 다음에 살짝 소리를 뒤에 바로 붙여줘요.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좋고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으로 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에다는요, 제가 투바투 걸로 한다고 했잖아요. 원래 이름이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니까 그걸로 한번 써줄게요. 남자니까 파란색으로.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또 안에다는요, 여기에다는 투바투로 그냥 써줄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저 이제요, 휴닝카이 이러면서 다 써줘야 돼요. 잠시만요. 자, 2탄으로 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제 한번 이름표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걸 선물해줄 언니는
3, 2, 1.
바로 이서연 언니예요. 됐다. 이서연 하고 다 완성을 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하면 포카 보관함 끝! 안녕!